나는 에너지가 맑고 밝고 강하다. 나는 부드럽고 우아한 카리스마 아우라를 가졌다. 나는 통찰력 있는 리더로 타인의 성장을 돕고 세계를 이롭게 한다. 나는 진정한 여성 리더다. 나는 늘 풍요롭고 충만하다. 나는 자신감 있고 여유 있다. 나는 돈그릇 마음그릇이 크다. 나는 세상의 중심, 세상은 내 편이다. 나는 무아 자유로운 영혼이다. 나는 용기 있고 대범하다. 나는 솔선수범 행동가다. 나는 멋지고 섹시하고 매력적 지적이다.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이뤘다. 기꺼이 다 해냈다. 나는 충실하게 즐겁게 산다. 나는 겸손하고 당당하다. 나는 인복이 많다. 운이 좋다. 나는 충분히 현명하고 지혜롭다. 나는 사고가 유연하고 창의적이다. 나는 내가 좋다. 사랑스럽고 예쁘다. 나는 밝고 명랑하다. 단순 명료하게 산다. 나는 나를 깨부셨다. 새롭게 다시 태어났다. 나는 감정과 욕망의 주인이다. 나는 나를 사랑하고 존중, 배려, 인정한다. 나는 현재 집중, 몰입, 즐긴다. 나는 고요하고 차분초연, 친절하다. 나는 침묵, 경청, 질문, 관찰한다. 나는 적게 일하고 돈 많이 번다. 나는 내 멋대로 산다. 나는 이미 부자, 경제적 자유 이뤘다. 나는 성공한 사십 대 주식 투자가다. 나는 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주식왕 순자산 십오억이다. 나는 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유튜브 구독자 일만 명이다. 나는 몸짱 사십육 킬로그램 복근 잘록허리 힙업 가졌다. 나는 기획가, 크리에이터, 유튜버다. 나는 요기니 명상가다. 나는 지구별 여행자, 디지털 노마드다. 나는 자아실현했다. 나는 매사, 감사, 감동, 감탄한다. 나는 매일 도전, 실패, 성공, 성장, 변화 그리고 배운다. 나는 에너지 통합관리 쉽고 효율적으로 일한다. 나는 나만의 엣지가 있다. 상식을 깼다. 나는 숙면, 소식, 절식, 단식, 단전식단한다. 나는 건강하고 행복하다. 몸이 가볍고 개운하다. 체력이 좋다. 나는 보물섬 나를 탐험한다. 나는 무한 잠재력의 소유자 나를 실험한다. 나는 내 안에 사랑이 넘쳐 먼저 주고 또 준다. 나는 무아 자유로운 영혼이다. 나는 용기 있고 대범하다. 나는 부드럽고 우아한 카리스마 아우라를 가졌다. 나는 나를 신뢰한다. 나는 나를 깨부셨다. 새롭게 다시 태어났다. 나는 늘 풍요롭고 충만하다. 나는 돈그릇 마음그릇이 크다.